가볼까?
한 방 더 쏴줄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일처리는 확실한 게 좋으니까.
퍼스트 블러드.
컷! 발레 컷! 님들 그거 알아요? 나 랄로가 친추 보내는 남자야. <laughs> 아, 좀 씹덕 같았다.
역시 전장에는 온갖 변명이 뒤섞여 있다니까.
죄송. <laughs>
한 방 더 쏴줄까요? 일처리는 확실한 게 좋으니까요.
너무 부럽다. 그거 딱 너무 귀엽던데 목소리. 도네로 너무 부럽다 하는 거 지연이 방에서 자주 나오던데. 바루스 스펠 아무것도 안 썼죠 님들.
날개가
뭐야 얘네 왜 안 와?
그림자는 생각보다 어둡지.
무빙 안 치네? 유성이다. 쓰레쉬가 1레벨 2.
못 박힌 가슴 심장이 뛰는 딱한 말.
나 점화동.
이 결정은 내게 영광일 뿐.
집을 한번 갔다 올까? 안 가도 되긴 해.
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대로 한번
아직 쓰레쉬 늦을걸?
이미 조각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간바 바보야.
보기 좋네.
아,
적의 존재를 느껴.
아, 자 바루스 울겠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영사형인 게 너무 웃겨.
힘있는 자들을 위해
빵.
받으시.
와, 이거. 야, 얘 오픈 안. 야, <laughs> 야, 오픈 안 하는 멘탈 진짜 개쩐다, 쟤.
늘 날 기다려.
와, 쟨 나라 구할 멘탈이다, 진짜.
내겐 여기 이
아, 기다리지. 나이스. 오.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리신 좀 하는데.
아군이
웬 뭐해? <clears throat> 아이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빠이. 플래시 왜 안 썼대?
받으시.
근데 아끼고 쓰레쉬 킬 주는 것도 더 괜찮아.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오오오! 핑크 봐가지고 여기 와드에서 적을 찾고 없으면 렌즈 돌리고 Q 맞춰주고 해서 아! 이건 희생. 인정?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박시 로랄못. 이거는 이렇게 가줘야죠. 왜냐면 키아나가 오고 있었거든. 아, 님들은 미니맵을 못 보겠구나. 미니맵을 못 보고 있었으면 약간 트롤 같아 보일 수도 있겠다. 방금 제가 희생함으로써 3kill을 땄죠?
적을
근데 키아나 잘해. 키아나가 느낌이 있어. 이거 아트록스 올필인데. 아, 불쌍해. 와, 불쌍해, 바루스. 이거 밀자, 이거. 우리끼리 가자. 천천히, 천천히.
제압되었습니다.
그거 안 해도 이득.
적을
잘 싸우면 개이득. 야, 리신 잘해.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꿀맛인데?
전장의 지배자.
심판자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좋았고.
이미 조각난 영혼을 어떻게 부순다는 거야?
이응영이응, 으응이응.
삥. 1,000원 고마워. 아니, 바루스가 일단 멘탈이, 진짜 나라고 할 멘탈이야. 아, 살려줘.
처치했습니다.
<laughs> 어디서 파이그나이트 하려고. 바로 주냐지. 갑자기 니달리 덧 맞고 죽는 거 아니겠지?
저 바위는 가장 작은 균열을
안되겠다, 안되겠다. 불실? <clears throat> 보여주나? 이거지. 난 그 각을 봤지. <laughs> 불실 빠졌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바론 가자, 바론. 너네 맞아, 이거? 야, 너네 1차도 있는데 지금 3차 다이브를 하냐? 와, 1차가 있는데 3차 다이브를 하네요?
떨어진
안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1,000원 고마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1,000원 고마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여기구나. 내가 잘못 봤구나. 라섹형이라 간혹가다 잘못 봐. 야, 잘 피했다. 나도 잘 피했지? 바로 쏘궁. 개이득이야. 여기 아까 와드 하는 걸로 봤는데 아니구나. 와드 하는 척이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덫이 너무 싫어, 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와, 뭐야.
블랙 쉴드 안희성 안희성 안희성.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화나 만원 고마워. 잉, 도그링. 달달하고.
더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네이션 왜 이렇게 늦게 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도 몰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캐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서폿은 희튜브.